DPF 지금 보시면은 79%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100%가 되면은 작동을 하는 거예요. DPF 거리가 옆에도 나와 있는데 400km 정도 지금 돼가는 상태고요. 앞으로 20% 더 남았으니까 좀 더 타다가 DPF가 작동을 하겠네요. 여름에는 DPF가 훨씬 자주 작동을 하는데 겨울철에는 거의 이렇게 출퇴근만 하면은 한 보름이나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렇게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보통 이틀이나 3일에 한 번씩 작동을 해가지고 출퇴근할 때 그 DPF 작동하는 거가 엄청 짜증나거든요. 그래서 저도 얼른 그냥 휘발유차로 바꾸고 싶습니다. 아니면 하이브리드나. 네, 지금 DPF가 99%고요. 좀 있으면은 이제 발동될 것 같은데, 말씀드린 대로 지금 집까지 거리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만약에 주차를 하고 있는데 이게 발동되면은 좀 애매하긴 합니다. 빨리 차라리 꺼버리고 내일 다시 가동되게끔 한다든지 그런 방법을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집에 다 와가는데 지금 100%예요. 네, 지금 조마조마합니다. 지금 발동될까봐 여기 빨간불 들어오면 발동되는 건데, 요럴 때는 엑셀을 최대한 스트레스를 안 주고 살살 해갖고 <laughs> 주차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주차하고 있는데 발동되면은 골치 아픕니다. 네, 지금 빨간불 들어왔죠? 곧 발동될 것 같아요. 지금 발동된 건지 아닌지 모르겠네. 창문을 열어보면은 발동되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거든요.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가 시끄러운 거 보니까 발동됐습니다. 차라리 이럴 때는 지금 1% 지금 깎였죠? 자체적으로 지금 깎고 있는 건데, 차라리 이럴 때는 주차를 빨리 하고 시동을 꺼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주차를 잠깐 하겠습니다. 네, 주차하는 와중에 조금씩 이게 깎여 나갔는데요. 이때 만약에 시동을 끄면은 얼마나 시끄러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창문을 열고 시동을 한번 꺼볼게요. 네, 이렇게 꽤 오랫동안 돌아가기 때문에 좀 시끄러워요. 지금 창문 닫았는데 창문 닫아도 꽤 시끄럽죠. 요 정도 돌아갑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몇 프로로부터 시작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아까 90 몇 프로였으니까 다시 100% 찰 때까지 운전을 하고 그 다음에 집에 올 때쯤 다시 작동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제 출근하려고 시동 걸었는데요. 지금 DPF가 지금 94%로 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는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좀 늦게 올라가는 편이고요. 여름에는 엄청 빨리 올라갑니다. 네, 현재 출근길에 조금 세게 밟았더니 작동을 했고요.
지금 빨간불 들어왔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 출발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회사까지 가면서 아마 0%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회사 도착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네, 현재 41%까지 지금 내렸고요. 아직 회사까지 거리가 꽤 남아서 충분히 그냥 오토로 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거리가 얼마 안 남았다고 하시면은 수동으로 해가지고 RPM을 조절을 해 가시면서 좀 더 이렇게 빠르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RPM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죠. 중간 RPM을 끌어올리면은 DPF가 좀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수동으로 하시면은 좀 더 빨리 없앨 수가 있습니다. 네, 회사 도착하기 전에 지금 2%까지 방금 3% 됐네요. 지금 빨간불 안 들어오죠? 이제 DPF가 끝났고요. 자, 다행히 회사 도착하기 전에 DPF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매번 DPF 신경을 써야 되니까 제가 디젤차가 귀찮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냥 장거리 다닐 때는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이렇게 단거리로 출퇴근하실 때는 얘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겨울에는 DPF가 생각보다 이제 조금 여유 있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는데요. 여름에는 거의 2, 3일에 한 번씩 꼴로 작동을 합니다. 제가 이제 평균 편도 15km 정도에 출퇴근을 하는데 이제 왕복 30km죠. 그 정도 운전을 했을 때 집에 다 와갈 때쯤 작동을 하면 엄청 짜증이 나요. 일부러 이제 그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 거를 모니터링 할 수 있게끔 DAG라고 해서 DAG라는 이 장치를 여기다가 연결을 해갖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걸로 보시면은 지금 DPF 거리가 지금 얼마나 됐는지, 그 다음에 퍼센테이지는 현재 얼마 정도 됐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보시면서 100%가 다 돼갈 때쯤 되면은 일부러 막 조금 운전을 살짝 더럽게 해요. 운전을 엑셀링을 좀 더럽게 해주면은 연소 과정이 좀 별로 안 좋아지면서 포집량이 많아지면서 퍼센테이지가 빨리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97% 남았는데 이대로 가면은 집에 다 와서 주차할 때쯤 얘가 작동을 할 것 같다라고 그런 예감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럼 예감이 들면 그게 그대로 그냥 주차할 때 딱 작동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가기 전에 작동을 하게끔 운전을 일부러 더럽게 해서 그 퍼센테이지를 올리고 집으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동네를 한 바퀴 또는 두 바퀴를 돌면서 주행을 좀 해줘야 돼요. RPM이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가야 얘가 그거를 태우면서 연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컨트롤이 필요하고, 또는 이제 집에 가려고 할 때 조금 거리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작동을 했다 싶으면 수동으로 조작을 해갖고 RPM을 2300 RPM 이상을 유지를 좀 하면서 운전을 하시면 그 연소가 좀 더 빨리 이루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냥 드라이브 모드로 해서 하시는 것보다 확실히 수동으로 해서 2300 RPM 이상을 하시게 되면은 빨리 연소가 되긴 됩니다. 이 차에는 이거 대그 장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걸로 모니터링 하면서 그거를 컨트롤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DAG가 안 달려 있으면은 솔직히 좀 예민하신 분 아니면은 이걸 잘 몰라요. 지금 DPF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요 방음이 그나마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데, 나중에 주차하실 때 조용하니까 주차하실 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행하실 때는 솔직히 조금 잘 몰라요. 예민하신 분이나 이게 idling 시에 조금 RPM이 조금 더 올라갔구나, 한 300 RPM 정도 더 올라가는구나, 그런 거를 느끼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모르겠지만은 평소에는 잘 몰라요. 그리고 조금 저는 이제 좀 예민한 편이라서 엑셀링 할 때도 조금 달라요. 이게 그거를 태우면은 얘가 기름을 먹으면서 되는 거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디젤 차들은 요소수로 그걸 작동시키는 원리인데 제 거는 기름으로 태우는 원리이기 때문에 기름을 얘가 더 먹어요. 그래서 이게 연비가 별로 좋지 않게 됩니다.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그냥 디젤차 살 생각 하지 마시고 휘발유 차로 사시고요. 거리를 좀 많이 다니시는 분이라면 디젤차를 권장을 드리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거리를 많이 다니시는 분은 제가 아까 얘기 드렸던 출퇴근을 짧게 하면서 DPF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를 전혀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주행을 좀 길게 하시면은 주행하는 동안 걔가 이제 연소가 돼가지고 괜찮아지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를 만약에 제가 이렇게 쭉 가면은 고속주행을 할 때 엄청나게 그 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100%가 안 되더라도 퍼센테이지가 조금씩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고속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DPF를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디젤차는 고속주행이 많으신 분들이 적합한 차라는 거, 그 다음에 시내 주행에는 정말 적합하지 않다는 점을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나마 그 대그 장치로 조금 신경 쓰면서 운전을 하니까 차에 데미지는 쌓이진 않겠죠. 왜냐하면 이 퍼센테이지를 컨트롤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옛날부터 컨트롤을 했기 때문에 DPF 장치가 상당히 좀 양호하게 잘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거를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시동 자꾸 꺼버리고 그러시면은 얘가 나중에 결국 고장이 납니다. 고장이 나면은 이거 부품값이 150만 원인가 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공임비까지 더해주면서 이거를 수리를 하려면 엄청 비싸지는 거죠. 몇 단계인지 모르겠는데 6단계인가? 이렇게 제끼면은 네, 요 정도까지 누워집니다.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누워서 가는 정도니까 시골 갈 때 편하게 갈 수가 있죠. 그리고 요거 제끼는 게 요 위에 있기 때문에 앉아있는 상태에서